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한국 조선산업이 2007년부터 시작된 암울한 10년간의 침체기가 2017년부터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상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부터 서서히 선박시장의 회복이 시작되어 2018년 19년 들어 LNG 운반선이 조선산업의 회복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선박시장의 회복을 LNG선이 견인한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LNG선의 기술력은 우리 Big3인 현대, 대우, 삼성이 세계 최고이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LNG 선박 기술 및 품질은 아직은 우리의 적수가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에 안주하면 안 될 것입니다. 중국은 국가적인 차원에서 조선산업을 키워 한국을 추월하려고 무슨 짓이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Big3인 현대, 대우, 삼성의 발전을 기원합니다. 오랫동안 침체기였던 글로벌 조선산업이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천연가스 수요가 늘어나면서 LNG 관련 선박들이 조선산업의 회복을 견인하고 있는 상황에서 수주 경쟁력에서 한국이 가장 유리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한중일 조선업계 수주 경쟁력 비교를 통해 한국의 경쟁력 우위 요인이 무엇인지 분석하면 글로벌 조선산업은 2007년 사상 최대 수주 후 세계 경제의 장기 불황 진입으로 전반적 하락세였으나 2017년 상승세로 전환하면서 점진적 회복 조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 성장과 노후 선박 교체 수요가 맞물리면서 2007년 신규 수주량 1억 7,300만 GT로 사상 최대 수주를 기록한 이후 2009년 수주량 1,800만 GT, 이는 2007년 대비 90% 감소된 것입니다. 등 장기 불황에 진입하며 2016년까지 전반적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국제 환경 기준 강화로 인한 신규 선박 수요 증가로 2017년부터 수주량이 상승세로 돌아서면서 조선산업 회복 의견이 대두됐고, 세계 수주량이 2016년 2100만 GT 기록 후 2017년 5600만 GT, 2018년 약 5900만 GT 등 점진적 상승세를 기록 중입니다. 특히 LNG 운반선과 LNG 추진선이 신규 발주를 견인하고 선박이 초대형화되는 추세에서 한국의 수주 경쟁력이 경쟁국 대비 우위인 것으로 평가됩니다. 우선 환경기준 강화가 친환경 연료인 LNG에 대한 수요 증가로 이어져 LNG 캐리어 및 LNG 추진선에 대한 신규 발주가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또한 대형 유조선 2만 TEU 이상 컨테이너선, 선적 용량 20만 루베 이상의 LNG 캐리어 등 초대형 선박 발주가 최근 트렌드로 부상한 가운데 한국은 LNG 관련 선박 및 초대형 선박에 대한 다양한 건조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경쟁국 대비 압도적인 수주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2019년 3월 기준 LNG 캐리어 수주 잔량의 81%, VLCC 수주 잔량의 62%, 대형 컨테이너선 수주 잔량의 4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18년 세계 수주량은 전년 대비 5.9% 증가했으나 한국 수주량은 전년 대비 28.6% 증가하여 세계 수주량 증가율을 크게 상회한 바 있습니다. 한편 중국이 추격해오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 조선산업이 수주 경쟁력 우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관련 산업들과 윈윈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합니다. 철강사가 LNG 캐리어 및 LNG 추진선에 적용할 수 있는 고품질의 강재를 제공함으로써 한국의 수주 경쟁력 제고에 기여 가능하다고 보았으며, 해운사는 자사 선박 발주 시 LNG 추진선을 발주하여 환경 규제 강화의 선제적 대응 및 조선사의 건조 경험 축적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본 내용에 대해 의문사항이 있으시면 메일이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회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